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클레이 위즐이라는 어, 이 회사에서 브이투 발매 기념 오픈 카톡방 뭐 이렇게 이벤트를 하는데요. 일단은 굉장히 절차가 간단해가지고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하고, 생각보다 이거 참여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추첨으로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참여 기간은 일단 내일 모레 십삼 일 일요일까지 참여하실 수가 있고요. 아, 일요일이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월요일까지입니다. 월요일까지 참여하실 수 있고, 여러분들 추첨은 제가 알기로 이게 이십 일 전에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빠르게, 어, 이거 신청하시고, 또 어떻게 보면 빠르게 결과를 일주일, 일주일 안에 또 지급 받으실 수 있는 추첨을 통해서 주는 거긴 해요, 물론. 하지만 여러분들 엔에프티 받는 게 쉬운 일은 아니고, 이 엔에프티라는 게 정말 미래자산 가치를 하는 것도 있고, 가격이 상당히 되는 것부터 여러분들 뭐 억대의 가치가 되는 것들도 있듯이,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 뭔가 지급을 받는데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이벤트 생각보다 얼마 걸리진 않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한 일 분 좀 넘게 걸렸습니다. 한 일 분 한 이십 초 정도 걸린 것 같은데 한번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클레이휠이라는 요 사이트 얘를 팔로우 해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클레이, 아, 클레이휠 맞나요? 클레이위즐, 어, 클, 클레이위즐, 클레이위즐 요거를 팔로우 해주시고요. 첫 번째. 자, 두 번째는 본 게시물 리트윗 및 댓글로 세 명 태그해달라고 합니다. 자, 일단은 어, 댓글인데 약간 이거 순서가 좀 잘못돼 있네요. 음. 일단은 오픈 카톡방도 들어가줘야 되니까 오픈 카톡방 이제 삼 번부터 합시다. 자, 삼 번 오픈 카톡방 일단 여기 들어가줍니다. 제가 이거 링크는 다 남겨놓을게요. 어, 남겨놓을 거고, 여기 들어가셔서 비번은 빵빵빵빵입니다. 비번 빵빵빵빵 들어갑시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개인 닉네임 설정하는데 요거는 여러분들 안 겹치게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 뭐 겹치면은 솔직히 어, 나중에 트위터 가지고 따지면 되니까 크게 상관은 없는데, 여러분들 괜히 요거 똑같이 설정했다가 부담되실 수 있기 때문에 들어가셔가지고 만약에 같은 닉네임이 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뭐 하늘이란 닉네임을 쓴다든지, 아니면 무지, 막 제이지, 아니면 클레이, 클레이 아까 뭐였죠, 위즐, 막 이런 거 쓰면은 여러분들 겹치는 닉네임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주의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개인 닉네임을 하여튼 잘 설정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여기 설정해 주시고 완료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시면은 여러분들 요렇게, 어, 클레이 위즐에 대한 뭐 이용 규칙부터 해가지고 나와 있으니까 한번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클레이위즐 요, 이 뭐야, 요거 지금 글, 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좋아요 그냥 기본적으로 눌러주시면 돼요. 물론 좋아요는 의무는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좋아요라고 써있진 않아요. 리트윗을 하고 댓글로 세 명을 태그해달라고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리트윗만 해줍니다. 얘는 트윗 인용하기 이런 거 필요 없어요. 리트윗을 하시고 그 다음에 댓글로 어, 여기 댓글 다는 게 있거든요. 이 버튼을 누르면 다른 겁니다. 댓글, 댓글 달기에서 이렇게 답글을 달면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는데 여기에 어, 인원 세 명을 태그를 해줍니다. 태그를 해준 다음에 뭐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쓰시고 싶은 내용 쓰시면 됩니다. KlayWeasel 저는 대박을 기원합니다. 다들 참여해보세요 해서 답글을 이렇게 남겼고요. 이렇게까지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일, 이, 삼 번까지 끝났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구글 폼을 작성하면 되는데, 사실 이 구글 폼 작성하는 게 어, 어렵다면 또 어렵다고 느낄 수 있고 쉽다면 또 쉽다고 느낄 수 있는데, 여러분들 요거 한번 해보시면 아실 건데요. KlayWeasel 해가지고 십일 일에서 십삼 일에 KlayWeazel Land, 어, KlayWeazel 브이투 minting이 시작된다 라고 돼 있고, 클레이 위즐은 클레이튼 케이아이피 십칠 규격의 NFT 프로젝트다 해가지고 어, 두 명의 웹 개발 및 블록체인 엔지니어와 한 명의 작가로 구성되어 있으며, 오픈시에서 일 점 오 이더 이상의 거래량과 클레이폭스 등과 클레이튼 NFT 프로젝트와 협업으로 커뮤니티를 확장 중이라고 얘기하고, 브이투 minting 기념으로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해서 브이투 이벤트는 페이지에서 확인하라고 나오는데, 우리는 브이투 이벤트를 하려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좀 이렇게 생략을 하고, 일단 KlayWeasel 미디엄, 뭐 미디엄에도 이제 로드맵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벤트 안내에서 KlayWeasel을 팔로우하고 그 다음에 리트윗 세 명을 다신 다음에 오픈 채팅방에 참여하라고 나와 있고, 뭐 현재 인원은 백오십 명 정도 된다. 그리고 추첨을 통해 오십 명에게 KlayWeazel Land 브이투 오십 마리 airdrop 해서 신청자 중에 추첨을 한다고 돼 있고, 총 오십 마리를 airdrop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NFT 오십 개를 준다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은. 지급 일시는 십이월 십구일에서 이십일, 일요일에서 월요일 사이에 지급이 된다고 돼 있고, 이제 뭐 일주일도 안 남았죠. 지급되는 과정까지는요. 아, 일주일은 좀 넘겠네요, 여러분. 그죠? 일주일은 좀 넘을 것 같고, 아무튼 한 팔 일 정도 있다가 결론이 날 것 같네요. 카카오톡 닉네임이 일치하지 않을 경우에 airdrop 진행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거 KlayWeasel 브이투라는 거는 요 귀여운 뭔가 어, 고양이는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토끼도 아닌 것 같고, 이런 동물 이름을 좀 뭐라고 하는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요거 엔에프티를 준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뭐 받아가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KlayWeasel 카톡방 닉네임, 예, 보호, 뭐 골뱅이, KlayWeasel 뭐 이렇게 해가지고 중복되는 부분을 피하기 위해서 기본 닉네임 등을 피해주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뭐 내용을 작성해야 되는 게 아래 좀 있긴 한데, 그 전에 먼저 여러분들의 트위터로 잠깐 다시 돌아옵니다. 아까 전에 댓글을 달았던 거 있죠? KlayWeasel 댓글 달았던 거에 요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얘를 눌러가지고 트윗 링크 복사하기를 눌러줘요. 얘를 하는 이유는 이따가 여러분들 알게 되실 겁니다. 자, 바로 여기서인데요. 여러분들 아까 전에 구글 폼에서, 이 구글 폼에서 아래로 좀 더 내리시면 이게 나오는데요. 트위터 링크를 달아달라고 해요. 예시는 요걸 달아달라고 하는데 이렇게 똑같이 달아지죠. 근데 이 예시만 보고 LeeAce님은 어떻게 아셨나요? 이렇게 말하실 텐데, 요거를 누르게 되면은 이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 어, 예시를 보고서 아, 이거는 댓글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는 거구나. 그래서 제 아까 전에 썼던 이 댓글 답글 있죠? 얘를 일단 링크 복사를 해가지고 저렇게 붙여넣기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는 카이카스 지갑 주소를 넣는 거거든요. 다른 지갑 주소는 넣으면 안 됩니다. 카이카스 지갑 주소를 입력해야지 요게 호환이 돼서 아마 받을 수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어쨌든 카이카스라고 여러분들 개인 지갑이 있습니다. 이거는 그 플레이, 구글 플레이에서도 다운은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보시면 카이카스. 그래서 이렇게 카이카스에 대한 거 어, 클레이튼 기반의 엔에프티 지갑도 있죠. 이렇게 해서 받을 수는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해서 어, 받으실 분들은 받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그 지갑 주소를 입력해달라고 하고, 어쨌든 뭐 위들, 위즐 귀엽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생각을 답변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뭐 카이카스를 이용하는 지갑을 이용하는 분들이 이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많지는 않더라고요. 하지만 어느 정도 있는 걸 봤을 때는 충분히 이것도 많은 사람들이 이벤트 참여할 걸로 보여지고, 현재 삼백 명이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어, 저는 아까 들어가긴 했지만 어, 너무 영상이 밀려있다 보니까 이것도 업로드가 약간 늦긴 했는데 어, 그렇다 할지라도 이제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는 데는 다소 카이카스 지갑 주소라는 거에 좀 제한이 돼 있을 거고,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일단 오십 명을 추첨한다고 했을 때는 보통 경쟁률이 사실 엔에프티를 공짜로 받는데 십 대 일만 돼도 충분히 여러분들 적다고 생각하실 텐데 십 대 일도 안 되는 경쟁률이 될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한 육 대 일 정도, 여섯 명당 한 명꼴로 이렇게 받게 되는데요. 나중에 이런 거는 꾸준히 해두셨다가 혹시나 당첨돼서 받게 되면은 그 자체로 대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이런 이벤트가 있으면 여러분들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참여를 해주시는 거를 어, 저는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